여태까지 어땠느냐? 채팅으로 안부를 물었다가 신고를 당해버리면 아예 게임 자체를 못하게 해버렸는데 길에서 말싸움 좀 했다고 무작정 깜빵에다 쳐넣지 않는 듯이 죄질에 비해 처벌 수위가 너무 세다는 거다. 결국 업데이트 이후 파일에 추가된 것을 보면 이제는 아예 주둥이만 틀어 막아버리려는 듯하다. 아직까진 업데이트 한 지가 별로 안 지나가지고 사례가 안 퍼져서 제대로 적용이 된 건지 살짝은 애매한데, 확실한 건 닌게임에서 입 털어봤자 득될 건 전혀 없단 것이니 다들 주둥이 봉인 안 당하게 입단속을 해봅시두어.